오토헤럴드 김훈기 기자. 제네시스 브랜드가 지팔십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강조해 존재감을 더욱 강화한 G 팔십 블랙 국내 판매에 돌입한다고 팔 일 밝혔다. G 팔십 블랙은 G 구십 블랙, 지비 팔십 블랙, 지비 팔십 쿠페 블랙에 이은 제네시스 네 번째 블랙 모델로 내외장 디자인에 차별화된 블랙 색상을 적용해 제네시스가 추구하는 럭셔리 세단의 가치를 고객에게 전달한다. G 팔십 블랙의 외관은 차량 고유의 차체 라인과 형태감이 더욱 잘 드러나는 것이 특징으로 전면 범퍼 그릴 및 라디에이터 그릴, 전면 엠블럼, 노 몰딩, 리어 범퍼 몰딩, 헤드램프 내부 사이드 베젤, ADAS 레이더 커버 패턴 등 G 팔십 블랙 외장 전반에 블랙 색상을 입혔다. 또한 유광 블랙 색상의 이십 인치 휠과 floating wheel cap을 기본 적용했으며 트렁크 lid 중앙에 dark gray 색상의 제네시스, 게네싯, 레터링 엠블럼만 배치해 G 팔십 블랙만의 존재감을 완성했다. G 팔십 블랙 실내는 공조 트렁크 등 버튼류, 도어 콘솔 등 스위치 및 장식류, 스티어링 휠 및 paddle shift, door step, 스피커 그릴 및 로고 등을 모두 블랙 색상으로 구현했으며 G 팔십 블랙 전용 rear hood garnish, 시트 가죽, 시트 퀼팅 등을 적용했다. 또 이십칠 인치 통합형 와이드 디스플레이에 표현되는 welcome 및 goodbye 애니메이션, 쓰리디 모델 이미지, 그래픽 테마를 새롭게 구현했다. 또 스마트키의 제네시스 로고 및 측면 크롬부에도 블랙 색상으로 G 팔십 블랙만의 특별함을 더했다. 한편 제네시스는 G 팔십의 연식 변경 모델 이천이십오 지 팔십도 같은 날 함께 판매를 시작했다. 제네시스는 이천이십오 지 팔십의 고객 선호도가 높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기본 적용했으며 실내 색상의 forest blue의 크로 카멜 투톤 조합을 새롭게 운영한다. 아울러 운전자가 원격으로 시동을 걸고 차량에 접근할 때 사이드미러 전개와 함께 puddle lamp가 추가로 점등되도록 변경했다. 이 밖에도 G 팔십 구매를 고려하는 고객은 정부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한시적으로 개별 소비세를 기존 오 퍼센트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인하함에 따라 올해 유월까지 출고할 경우 개별 소비세, 교육세, 부가세 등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다. 개별 소비세 삼 점 오 퍼센트 기준 G 팔십 블랙의 판매 가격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팔천백사십구만 원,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팔천오백칠십삼만 원이다.